그냥 평범한 거야.
그냥 평범한 건데 홀릭이 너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뭐야, 바스매니아가 뭐야, 농구가 원하는 농구는 이 농구야. 는 농구.
맞아.
예.
절대 농구에는 다득점하는 농구는 이길 수는 없어요.
예. 항상 이게 뭐 30m, 20몇이지.
농구에 늪이 있어, 농구에.
네, 농구에 늪이 있습니다.
해보면 짜증 열나게 나죠.
그 상대팀이 왜 이렇게 졸전이야? 이렇게 된다니. 예.
다 쉽게 만들어버린 거죠. 세상에 닭 빠지고 피 빠졌어요. <laughs> 야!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아쉬워요. 팔을 일자로만 들면은 절대 못 넣는데, 못 넣는데 two shot을 때려줘요. 미치겠습니다, 진짜 이런 농구는.
자, 오늘 홍홍비, 자유투 요정 홍홍비 자유투 라인에 섰어요.
예.
오늘 자유투 4개 던져 3개 넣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혹평하는 이유는 너무 안타까워서입니다. 제가 진짜 사이다는 완전 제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 전 반 죽였습니다, 진짜로.
아, 농구장에 이시영
예.
자유투 요정이 놓쳤네요.
저거 진짜 팔 일자로 공중에만 떠면 절대 못 넣습니다, 진짜로.
자, 자유투 요정 홍홍비, 자, 2구 넣을 것인가?
예, 자. 제 영상에 목소리 실는 걸 꼭 보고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실는 겁니다, 제가 솔직하게.
운동할 때 말씀 안 하세요?
야!
하죠. 하니까. 예.
이제 홍홍비가 근본적으로 자유투 자체가 좋네요.
예. 농구가, 일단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2세 7.
너무 이제 홀릭이 좋게 넘어가지 마시고, 해설하지 마시고.
어우, 이병아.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야.
어휴, 막 패스가 길이. 자, 다들 급해요, 급해요, 지금.
아, 이거. 시간이.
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농구에는 자기들이 할 것만 하고 있고, 홀릭은 해야 될 걸 지금 못하고 있다 보니까.
네.
제1옵션이 사실 이런 거죠. 1옵션이 오민우, 2옵션이 신원준 맞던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농구에는 하지 말아야 할 짓은 안 하잖아요. 일단 5명 다. 계산이 쓰는 거죠, 농구가. 사실.
야, 잘 줬어요! 야!
야.
이거 지금, 자, 농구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수비가 나빴던 것 같지는 않은데, 농구에 공격 잘했어요.
아니요, 근데, 아니, 농구회가 홀릭한테 27점, 29점 당연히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한 건 홀릭이 30 몇 점을 넣었어야 된다는 거죠.
아, 그냥 이번 공격 얘기하는 거.
네.
너무 홀릭에 여기 집중하지 마시고요. 다만, 이번 공격은 홀릭도 수비가 나쁘지 않았는데, 공격이 더 괜찮아요.
네. 네.
저거 주기 되게 힘들거든요. 왼손으로 해가지고, 주는 거 쉽지 않았는데 잘 줬어요. 자, 자유투 요정에 이어서. 아, 자유투 요정!
자, 어우.
잘 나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농구회가 자유투 쏠 때 자기들끼리 루틴을 만들었나 봐요. 좀 높게 쏘네요, 전체적으로 다. 네.
잘 뛴 것 같아요.
농구회, 네. 혹시,
이 선수 누구예요? 약간 귀엽게 생겼네.
이병하 선수가 새로 들어온 선수인데, 네.
굉장히 잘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하태가 청청하다.
자, 신원준 드라이빙 잘 들어왔고요.
아, 파울 맞아요. 전에 거는 아니고요.
네. 손이 들어갔죠. Two shot.
자, 신원준. 네.
이게 all dead기 때문에 좀 해보려면 해볼 수도 있지 않나요?
옛날 에베네셀이라고 신원 에베네셀이 있었는데 어쨌든간 대단한 소리 하긴 했지만 신원준 오늘 자유투 중요합니다.
네. 야, 좋아요.
오랜만에 득점인 것 같아요, 홀릭.
네. 홀릭이 아까 1쿼터에 7점이었거든요. 사실.
자, 1쿼터에 7점, 2, 3쿼터에서 10점이었다.
3점 넣었죠, 3점. 네.
충격적이네요. 자, 이 문제는 신원준이 좀 풀어줘야 될 텐데요.
네. 아, 좋아요.
자, 문제 홀릭이 이기는 농구보다 일단 수비로 상대를 괴롭혀놓는 농구.
네.
요겁니다.
자, 홀릭이 이 농구도. 어허, 자.
아, 협조 아니었나요?
네, 그러니까요.
다 넘어가요. 아, 세 개가 다 안 넘어갔답니다.
아, 그런가요?
아, 전 다 넘어갔다고 봤거든요. 네, 다 안 넘어갔다.
네.
옆에 있는 오경석.
자, 밀어야 돼요. 템포 올려야 됩니다, 홀릭. 그렇죠.
올렸고요. 차라리 이럴 거면 저 선수 누구죠? 저 도굴길 선수?
아, 정명규 선수.
차라리 정명규 선수가 제일 옵션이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정명규 해보면 상당히 짜증스러워요. 까다롭다는 얘기는.
네. 아이고. 이 타임도 얼마 대단한 거냐면, 지금 홀릭이 다른 작전을 들고 나오니까 농우회가 변수를 안 만들려고 바로 타임 불러버리는 겁니다.
바로. 자, 시간 보여주세요. 27대 11호, 27대 11호.
다 영리합니다, 아주. 네.
여기 농우회가 15점 앞섰고요.
네.
여기 농우회 작전 타임입니다.
네. 계산이 안 쓰는 플레이하는 건 너무 싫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어차피 언더독이라는 거 맞잖아요.
이럴 바에는 정명규 한번 몰아주는 것도 뭐냐면 스크린에 이은 2대2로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홀릭 입장에서는.
그렇죠. 아, 수비 좋아요, 홀릭 일단.
일단 수비가 되고 있어요.
홀릭이 수비가 그렇게 나빴던 건 아니에요. 잘 들어왔고요.
아, 요거를? 아, 요거는 좀, 아니, 여기 농구에서 저런 선수 플레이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리바운드. 아우, 좋아요. 네.
김규일이네요. 이 선수가 득점력이 있어요.
자, 신원준.
아, 신원준.
아, 신원준이 그래도 풀어주네요.
얼굴도 잘생기고 그래도 이 중에서 농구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선출인데요.
네, 김동환 감독 얼굴이 좀 격앙됐습니다. 운동 어디까지 했어요? 고등학교, 배재고등학교.
고등학교, 배재고 3학년.
제 생각에는 차라리 여기 아까 누구죠?
네.
이름이 누구죠? 아니.
얘 없냐, 여기?
이름이 누구야?
제 이름 없잖아.
이병헌?
아, 정명규.
정명규.
정명규가 한번 스크린 걸고 2대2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신원준하고 여기 정명규가 돌고 오민은 미들 라인을 빼가지고 때려보는 것도.
네. 네, 그쵸. 자, 아니, 아직 해볼만해요.
정명규 잘 뜯어 넣어줍니다.
13개면. 아, 14개, 13개면.
만약에 이런 거죠. 이번에 만약 이 시점 못 넣으면 이번 대회 최소 득점인데 이게 굴욕은 넘어가야 됩니다.
네. 야, 오. 링 맞기 전에 맞긴 맞아요.
아,
예.
그래도 신원준이 그래도 파이팅을 보여줍니다. 이럴 때 사실 김 빠져가지고 농구 안 될 때 많거든요.
예. BDR팀 구독은, 스폰이에요. 제가 스폰했습니다. 네.
뭔 소리예요?
아, 유니폼에 BDR팀 구독 써있는 거. 예.
야, 잘 뺐어요. 아, 쌌어야 되는데 사실 슈터가 없다는 약점이 여기서 드러난 거예요.
네. 네. 자, 최재호.
아, 잘 뺐었고요.
자, 신호주 그냥 가야 돼요.
가야 됩니다, 신원준.
그냥 가야 돼요. 주려고 하지 말고 가야 돼요.
신원준. 아이고, 원준아.
아유. 아이고, 주여. 아유.
아이고, 옛날 저희 때 김원준의 모두 잠든 플레이가 있었는데.
자. 자, 최재호 왜 안 가죠, 또?
아, 오늘 최재호 이상합니다.
이거 뭐죠? 최재호도 이상하네요.
아이고, 오늘 최재호는 약간 최부장 느낌이 아니고 자기. 아, 맞아요. 오펜스입니다. 팔이 이 자기 거기 벗어났어요.
네.
자기 실린더를 넘어갔습니다.
네.
14번.
저거는 펀치 드리블을 한 다음에 팔을 이렇게 치고 가야 됩니다.
오늘 최재호 제가 본 이래 제일 못하고 있어요.
자. 네.
아니, 야, 신원준.
신원준! 아이고, 리바운드 간격. 야, 역시.
야,
리바운드 하나 진짜네요. 10개는 했을 거예요.
아, 요거 좋았어요, 패스. 야, 올라가야 돼요.
간격. 야.
야, 냉정하게 얘기하면요, 여기서 누가 제일 잘하냐면 정명규가 제일 잘한다는 겁니다.
그래도, 네. 네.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 정명규가 패스 줬죠, 스크린 걸죠, 수비하죠, 리바운드 합류하지. 자, 정명규는 냉정하게 구준이라는 선수가 제일 에이스 같다는 거는 지금 홀리 공격 문제가 다 나온 거예요. 정명규가 제일 잘하는 거죠, 진짜로.
볼 없는 움직임 진짜 잘하셔요.
그러니까 문제는 공을 가진 on-baller가 공격이 안 된다는 건데, 근데 정명규가 이번 패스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예. 근데 정명규 선수의 약점은 와이드 오픈 골밑슛 막 이런 걸 좀 놓치는 게 약점이에요. 저 선수.
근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 선수는 어차피 식스맨인데 이번 대회에서도 사실상 메인 옵션이 아니었을 텐데 이게 정명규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게 되게 커요.
예. 다른 걸 너무 잘해요, 근데. 예. 네. 제일 잘 싸워줍니다.
제가 이 선수 칭찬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예. 자, 홀릭 농구를 하고 있어요.
홀릭스럽네요, 이제.
네.
허찬! 인생 경기하고 있던 허찬 좋았고요.
오, 잘 넘었어요.
야, 요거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팔 일자로만 들어야죠.
아, 이거 뛰어야 됩니다.
아우.
자, 김동환 어떻게 만들 것인가?
너.
자, 잘 줬고요.
아.
야!
그 전에 강기웅하고 정영규가 충돌을 해버리는 바람에 스텝 꼬였어요. 제가 그때 김동완 감독이 잘 주긴 잘 줬어요.
네.
노랑승다 김동완이 잘 줬는데 두 선수가 엉켜버리니까
자, 프레스 하네요. 이게 홀릭의 장점인데, 이걸 차라리 1쿼터부터 하는 게 어땠을까요? 파수부 농구로.
체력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허찬이 패스가 많이 좋아졌네요.
네. 네. 허차 잘합니다, 오늘.
근데 오늘은 MVP 무조건 허찬이에요.
어우, 넘어가는 것도 뭐, 아우, 야, 잘 찢네요.
허찬! 오늘 자유투요정과 허찬이 네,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진짜 옛날에 그 가족오락관에 이건 아니었지 않나요?
넣었어요. 파울 맞아요.
오늘 허찬은 진짜 가족오락관의 그 MC였던 허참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제 팀을 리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 가족오락관 참 재밌었는데.
네. 몇 대 몇 압니다.
네, 몇 대요 좋죠.
네, 네.
자, 21대 13 동안
2구가 들어가야 교체됩니다. 네.
오늘 김동완 감독이 그렇게 칭찬했는데 선수들 왜 안 되죠?
네. 등 뒤에 스폰 맞습니다. 송환장님. 네.
아이고 소리 나왔고요.
네.
자, 27 선수 교체 있어.
네. 사이다 유니폼에는 no 스폰을 그냥 넣었습니다. 제가 그냥.
아, 좋습니다.
네.
좋네요.
<laughs> 네.
네, 사이다. 네.
네.
콜라가 낫지 않나요?
모르겠어요. 다음 뭐 트리플 팀 만들 때는 콜라로 한번 해볼까? 네.
들어갑니다.
자, 누구랑 교체할까요? 자, 이병하 선수 고생했고요. 28대 13. 20점은 넘겨야 할 텐데요.
근데 문제는 오늘 김동완 감독이 3점이 한 개도 안 터진 거는 아쉬웠던 것 같아요.
찬스만 찬스만 있진 않았어요, 사실.
근데 그래도 공 없을 때 without 동작이 너무 약해요. 자, 수비는 괜찮게 되는데 공격 과정이 너무 투박합니다.
네. 공격 수비 잘한 거 28점밖에 안 줬어요.
수비 이 정도면 잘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공격이 13점이라는 거예요.
예. 왜냐면 후반에 올됐는데 3점도 안 먹혔다는 거. 이게 역대급 언더 경기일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두 개 합쳐 40점인데 오늘 최소 실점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41점이에요. 예. 오늘이 문제가 아니라 한번 연도를 한번 찾아봐야 될 거예요, 이거는.
아, 가고요.
자, 갈아야 돼요.
안다. 안다.
에이, 오른쪽으로 가야죠.
아, 자, 신원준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정명규 조금 가는 게, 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오늘 이 선수도 잘해줬어요. 2번 권순우 선수도, 권순우 선수 잘해줬어요.
아, 바스매니아. 역대 최소 점수 경기지 않을까.
자, 잘 줬고요.
41점입니다.
이야,
야, 30대 13이네요. 네, 안 해버려요.
홀릭은 전주 몽키즈랑 하게 되고요.
네. 안 해버려요, 그냥 공격을.
근데 농우회도 오늘 괜찮았던 게 최재호가 되게 부진했거든요.
근데 저번 때보다 경기력이 더 좋네요.
근데 이게 팀원들이 성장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특히 허찬이 top에서 뭐죠? 리딩을 잡아주니까 좀 더 안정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허찬이 많이 늘어져요.
네, 오늘 MVP 허찬이지 않을까요?
당연합니다.
네.
허찬은.
자, 김동환.
김동환 노란 통닭!
이야.
네.
자, 처음으로 시원한 3점 슛이 나왔습니다. 30대 16이고요.
오늘 이 경기 끝나고 한번 허슬 선수들은 자기 공격 옵션에 대해서 반성 좀 해야 돼요. 두 쿼터 동안 3점 넣은 건 역대 기록인 것 같은데요?
네. 세 쿼터에 9점 넣었습니다. 1쿼터 7점 넣었거든요.
쿼터당 3점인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홀릭의 주공격수로 내정했던 선수들이 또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야, 이거.
야, 이게 홀릭에서 4옵션, 5옵션 하는 친구들 위주로 있어서, 그러니까 득점을 해본 친구들이 좀 많진 않아요, 사실. 네.
근데 문제가,
네. 유혁이 오긴 와야겠어요. 제가.
야! 들어갔네요. 야, 이게 들어갔어요. 야, 30대 16 맞아?
네, 한 번만 쏘게 해달라고 했어요, 지금. 네. 자, 33대 16.
아, 이거는 역대 최소 득점에 거의 준합니다.
네, 33대 16으로 농우회가 17점 앞선 가운데.
경기 끝납니다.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농우회는 결선에 진출해서 어썸왕이랑 붙게 되고요. 홀릭은 전지몽키즈랑 하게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